저는 칠 번, 팔 번 코스만 돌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비자나무라고 하는 건데요. 잎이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? 소나무같이 생겨가지고, 오, 날카롭다. 따가운데요, 끝에가? 와, 신기하다. 느낌이 되게 동화책 속에 들어온 느낌이야. 새소리가 엄청 이쁘게 잘 들리는데요. 나무 두 그루가 천하대장군 지하 여장군처럼 좌우로 서 있네요.
제주도 돌도 그렇고 나무에 이렇게 이끼 같은 게 껴있는 게 되게 신기하네. 비자림에 비자나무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나무들도 있어요. 이 밑에 쪽에 보시면은 처음에는 마귀나무라고 읽었는데 마귀나무가 아니고 머귀나무라고 하네요. 산초나무를 크게 뻥튀기 하면은 먹이나무가 될 것입니다. 오, 껍데기가 돌 같은 게 나 있네. 우와, 되게 단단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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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는 비자에 대하여 비자 열매와 나무는 예로부터 민간과 한방에서 귀중한 약재와 목재로 널리 쓰여오고 있다. 우와, 새다, 새. 새 보여요? 새, 새. 비둘기는 아닌 것 같은데. 우와, 여기에 새가 되게 많은데? 저기에도 새가 있고, 지금 여기도 새가 엄청 많고, 얘네들이 뭘 주워 먹는 것 같은데 내가 놀라게 하면은 밥 먹다 말고 날아갈 것 같으니까 그냥 둡시다. 우와, 이 나무는 엄청 멋있게 생겼네. 와, 나무가 위로도 엄청 멋있게 펼쳐져 있어요. 와, 나무에 이렇게 입술, 잎사귀? 이끼? 이끼 같은 거 자란 게 되게 신기하다. 어? 나무 사이에 꽃도 한 개 펴 있네. 우와, 꽃도 펴 있어요.
우와, 아까 그 왕나무. 아까 그 왕나무인데 위로 엄청 가지가 많게 펼쳐져 있어요. 와, 봐봐, 봐봐. 진짜 가지가 많아. 와, 왕나무 멋있다. 왕나무 진짜 멋있는데요? 이 나무는 엄청나게 두껍네요. 다른 나무들보다. 우와, 이거 봐봐. 뽁구 몸 한 두 배? 옆으로 두 배는 되겠는데? 이 나무는 뭔데 이렇게 매끈매끈하게 생겼지? 오, 보시면은 무같이 생겼어요. 그리고 몸통도 되게 얇아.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은 저기에 밑에서부터 세 개로 이렇게 갈라져서 올라오네. 세 개로. 천남성 먹지 마세요. 사약에 쓰이는 유독성 식물. 천남성 먹으면 큰일 납니다. 근데 바닥에 천남성이 보이지는 않는데? 옆으로 누워있는 나무가 있어서 길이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돼 있어요. 옆으로 누워있는데도 살아있다는 것도 신기하네. A코스 돌라고 했는데 실수로 B코스 돌았네? 아, 어쩐지 길더라. 아, 역시 빠꾸. 아, 약수터?
음수대. 오, 물을 마실 수 있는 건가 보네. 이야, 여기에서 지하에서 물을 끌어올리는 건가? 오, 이것도 나무로 만들어져 있어. 우와. 물 한 모금 마셔야겠어요. 와, 여기는 또 엄청 웅장한 느낌을 주네. 같은 숲인데도 어디는 신비롭고 어디는 웅장하고 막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게 해준다. 특히 저 나무. 와, 엄청 웅장한 느낌이 든다, 나무가. 드디어 출구가 보이네요. 오늘 뽁구와 함께 비자림 산책 즐거우셨나요? 여러분들이 힐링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다음에도 아름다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!